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일 중 하나는 바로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짓누르는 과거의 후회, 미래에 대한 불안, 타인과의 관계에서 오는 갈등, 그리고 세상의 기대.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어깨를 무겁게 하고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가로막죠. 마음을 편안하게 살기 위한 여정의 첫걸음은 과거의 얽매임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그때 만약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혹은 그 실수를 저지르지 않았더라면 하는 후회와 미련에 사로잡혀 현재를 온전히 살지 못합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마치 우리의 발목을 잡는 무거운 족쇄와 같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되돌릴 수 없는 시간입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경험에서 배우고 그 교훈을 바탕으로 현재를 더욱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과거의 짐을 계속 짊어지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가볍게 날아오를 수 없습니다. 과거는 우리의 일부이지만 우리 자신 전부는 아닙니다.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현재의 빛을 온전히 누려보세요. 지금 이 순간의 생생함과 가능성에 집중하며 과거의 속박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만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짐은 바로 미래에 대한 불안입니다. 불확실한 미래는 우리에게 늘 알 수 없는 공포를 안겨줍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와 같은 생각들은 우리의 마음을 잠식하고 현재의 즐거움마저 빼앗아갑니다. 이러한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은 대개 우리의 통제 범위를 벗어나는 것들입니다. 미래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 대부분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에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지금 당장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자세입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달라이 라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이미 준비된 무언가가 아니다. 행복은 당신의 행동으로부터 온다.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은 현재의 행동력을 마비시킬 뿐입니다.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고 오늘을 충실히 살아간다면 미래는 저절로 밝아질 것입니다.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한 불안을 놓아주고 현재의 작은 성공과 행복에 집중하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우리가 오늘 심는 씨앗이 내일의 열매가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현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준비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오는 짐을 덜어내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신경 쓰고 때로는 타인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 진정한 자신을 숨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우리에게 큰 스트레스와 피로감을 안겨줍니다. 건강한 관계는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자신의 취약함을 드러낼 수 있는 안전한 관계를 구축하고 진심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깊은 대화를 통해 마음의 짐을 공유해 보세요. 브레네 브라운은 취약성은 용기의 가장 정확한 척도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취약함을 인정하고 표현할 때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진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잘 보이려 애쓰기보다는 진정으로 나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과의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관계의 짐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더욱 자유롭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 오는 갈등이나 오해 또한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는 큰 요인인데 이러한 문제들을 건강하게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관계를 정리하는 용기도 필요하며 때로는 침묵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았다면 이제는 내면의 평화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삶은 너무나 바쁘고 복잡해서 마음의 여유를 갖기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화는 외부 환경이 아니라 우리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명상, 독서, 산책, 음악 감상 등 자신에게 맞는 활동을 통해 잠시 멈추고 마음을 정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단순히 멈추는 것을 넘어 현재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매 순간 숨 쉬고 걷고 먹는 모든 행위에 집중할 때 우리는 마음의 번뇌에서 벗어나 깊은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 저녁 노을을 바라보는 순간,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듣는 것. 이 모든 작은 순간들이 우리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온전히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가지며 마음을 돌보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마음에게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인 압박에서 벗어나 고요한 내면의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게으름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현대 사회의 소음과 자극 속에서 잠시 벗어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은 우리가 잃어버렸던 균형 감각을 되찾는 데 필수적입니다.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지 깊이 탐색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마음의 평화를 위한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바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종종 가지지 못한 것에 집중하고 불평불만을 늘어놓으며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이미 감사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아침 뜨거운 물로 샤워할 수 있었던 것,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었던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 것. 이 모든 작은 순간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의 시야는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마음은 풍요로워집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부정적인 감정을 희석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샘솟게 합니다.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있었던 세 가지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세요. 이 작은 습관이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고 행복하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감사는 단순히 행복을 느끼는 것을 넘어 우리를 더욱 너그럽고 관대한 사람으로 만들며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통해 우리는 삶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그 속에서 깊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수용과 관리는 내면의 평화를 위한 핵심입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실수도 하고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불완전함까지도 우리 자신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비난하고 채찍질하기보다는 이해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지쳐 있을 때 스스로에게 친절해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감정이나 에너지가 고갈될 때는 과감히 휴식을 취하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적절한 휴식과 영양 섭취, 그리고 꾸준한 운동으로 자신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몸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유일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위대한 로맨스의 시작이다라고 오스카 와일드는 말했습니다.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고 수용할 때 우리는 비로소 타인도 사랑할 수 있는 진정한 내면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기 수용은 단순히 자신을 괜찮다고 여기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깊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삶을 편안하게 살기 위한 세 번째 단계는 바로 삶의 태도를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 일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물 흐르듯 흘려보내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든 것을 통제하려 들기보다는 때로는 물처럼 유연하게 흘러가는 대로 맡겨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때로는 흐름에 몸을 맡길 줄 알아야 합니다. 모든 문제에 일일이 반응하고 씨름하기보다는 그러려니 하고 넘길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이러한 태도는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우리의 마음을 한결 가볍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도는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게 에너지를 관리하고 삶의 본질적인 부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지혜로운 방식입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다고 해서 상황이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면 과감히 놓아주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집착하지 않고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미 지나간 일이나 잃어버린 것에 대한 집착은 우리를 현재에 붙잡아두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때 그걸 가졌더라면, 그 사람을 놓치지 않았더라면 와 같은 생각들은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고 새로운 기회를 볼 수 없게 만듭니다. 우리는 소유하는 것에 익숙해져 있지만 때로는 비우는 것이 더 많은 것을 얻게 해줍니다. 세네카는 가난한 자는 재산이 너무 적은 것이 아니라 욕망이 너무 많은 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움켜쥐고 있는 것을 놓아줄 때 우리는 비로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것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며 미래에 대한 열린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더욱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물론 놓아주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별 문제 아니다라고 가볍게 생각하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행복을 찾는 지혜를 발휘해 보세요. 그리고 유연한 사고를 갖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을 때 경직된 태도로 반응하기보다는 유머와 여유를 가지고 융통성 있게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삶은 우리에게 다양한 상황을 던져주고 우리는 그에 맞춰 끊임없이 변화해야 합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유연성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유연한 사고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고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는 우리의 정신적 회복 탄력성을 높여주어 어떤 역경 속에서도 긍정적인 방향을 찾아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모든 것을 비우는 과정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사합니다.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본질적인 것을 보기 위해 불필요한 것을 버리는 능동적인 행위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너무나 많은 잡념과 걱정, 욕망들이 뒤섞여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정리하고 버려야만 우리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통제 불가능한 것에 에너지를 낭비하는 대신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내고 진정한 나 자신으로 돌아갈 때 우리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비움으로써 얻는 자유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입니다. 마음을 비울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지며 진정한 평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내면의 고요함을 찾고 모든 집착에서 벗어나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속 편하게 사는 진정한 의미입니다. 과거의 후회, 미래의 불안, 타인의 시선, 그리고 소유에 대한 집착. 이 모든 짐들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감사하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만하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분명 속 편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무거운 배낭을 벗어던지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넓은 들판을 걷는 듯한 자유로움과 같습니다. 이 과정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실천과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완성됩니다. 이 순간부터 우리 마음속에 불필요한 짐들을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과거는 흘려보내고 미래는 맡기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자신을 사랑하며 유연한 마음으로 삶을 대하세요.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찾고 속 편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것이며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